'Cause I'm really in love with you. When I'm looking pictures of you, I remember moments and
대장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산 대신 가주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고양시 중산동에 위치한 황룡산에 왔습니다. 고양시와 파주시를 경계를 이루는 산으로 저는 고복로 삼거리 금정굴 쪽을 통해서 황룡산 갈림길을 거쳐서 황룡산 쉼터, 용강서원, 그리고 상감천 마을을 해가지고 한 바퀴 돌 계획입니다. 자, 한번 가보시죠. 고복로 삼거리 중산마을 1단지 뒷길입니다. 여기가 금정굴로 유명합니다. 6.25 당시 암매장당한 유해가 발굴된 곳입니다. 들어가는 길은 이 450m 정도가 아주 편하게 산책로 수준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빠르게 슉 올라왔습니다. 여기는 약간 분위기가 어색해서 그냥 빨리 지나갑니다. 저 천막 안이 당시 유해 발굴했던 곳입니다. 황룡산 정상까지 1.5km 거리입니다. 가을이 완연했습니다. 금방 지나가네요. 며칠 사이로 이 낙엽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산책로 수준이다 보니까 애완견을 끌고 오시는 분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배변 봉투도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가을이 짧게 예쁘게 단풍이 물들고 지금은 갔습니다. 해발고도 134m의 얕은 산입니다. 가다 보면 일산 동고등학교가 있습니다. 들머리에서 황룡산 정상까지 2km가 좀 안됩니다. 저는 다시 그거를 기점으로 해서 용강서원으로 내려오는데 그쪽도 한 1. 몇 킬로 됩니다. 총 3km 약간 넘는데 1시간 한 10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천천히 단풍도 이렇게 구경해가면서 등산하시면 될 것입니다. 중간에 이렇게 이정표가 되어 있어서 그렇게 갑갑하거나 그러지도 않고 그냥 가시는 대로 쭉 가시면 길이 황토길로 해서 잘 나옵니다. 이쪽 보이는 곳이 야당역 쪽입니다.
지금은 이쪽 파주시에서 뒷산으로 많이 이용해서 등산을 하셔가지고 이쪽 길이 많이 발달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다니다 보면 이렇게 길이 점점점 넓어지는 느낌이 딱 듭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스탬프 찍는 이곳이 정상입니다. 황룡산 정상에는 정상석도 없지만 그냥 아무것도 없습니다. 벤치 하나에 스탬프 찍는 누리길, 도장 그것밖에 없습니다. 이쪽으로 용광서원으로 해서 이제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쪽 길은 사람들이 많이 다니지 않아서 길이 약간 좁고 경치가 그나마 가을 분위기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살짝 험한 길이다 싶으면 나무로 난간을 만들고 이렇게 겨울에는 널빤지로 나무다리도 만들어서 큰 그거 없이 아주 이렇게 기분 좋게 한 발 두 발 걷다 보면 임도가 나옵니다. 여기 임도길을 150m 내려와 가지고 쭉 이 임도길을 따라 내려가시면 좌측으로 빠지는 길이 있습니다. 여기서 좌측으로 들어가면 300m 정도 거리에 용광서원이 있습니다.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위에 보이는 게 농수로 뭐 그런 거를 적어놓은 편말입니다. 용광서원은 고려말 충정공을 기리기 위해서 제향을 올리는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지금도 후손들이 제향을 올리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부터 상감천 마을 입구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한 300m 바로 내려가시면 버스 타고 집으로 갈 수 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대장 여러분 감사합니다.